노벨상 수상자 사십오 인의 위대한 지혜입니다. 열네 번째로 독일의 평론가이자 소설가이며 문장 표현력과 구성과 주체의식 등에서 이견 없이 이십 세기 독일 문학의 최고봉으로 꼽히고 있는 토마스 만이 말하는 위대한 지혜인 믿음은 고통 속에서 빛나는 별이다입니다. 토마스 만은 독일 뤼베크의 부유한 곡물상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어린 시절에 큰 영향을 끼친 사람은 형 하인리히 만으로, 그는 당대 독일의 유명 작가이자 정치가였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문학과 사색에 깊이 몰두했던 그는 십팔 세 때 글을 쓰기 시작하였고 점차 작가로서의 길을 걷게 됩니다. 그는 천팔백구십사 년 첫 중편소설 타락으로 문단에 정식 데뷔했습니다. 이후 천구백일 년 그의 대표작이자 첫 번째 장편소설인 부덴브로크가의 사람들을 발표하며 독일 문단에서 주목받기 시작하였고, 이후 트리스탄, 토니오 크뢰거, 베네치아에서의 죽음 등의 작품을 통해 예술과 예술가를 깊이 탐구하였습니다. 천구백이십사 년에 완성된 마의 산은 그에게 세계적인 명성을 안겨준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천구백삼십삼 년 나치가 정권을 장악한 이후 그는 리하르트 바그너의 고난과 위대함이라는 연설을 했다가 국외로 추방되었습니다. 그는 평생 인류의 운명에 깊은 관심을 가지며 진보적인 인도주의 이상을 견지하였으며, 그의 작품들은 유럽 고전 작가들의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새로운 예술기법과 시대정신을 조화롭게 구현한 것으로 평가받습니다. 부덴브로크가의 사람들의 문학적 가치는 사실주의적 서술로 실제 역사적 배경을 바탕으로 한 가문의 흥망성쇠를 섬세하게 묘사하였습니다. 심리적 탐구로 인물들의 내면과 가치관 변화를 깊이 있게 다루어 독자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리고 부유한 상인 가문의 변화를 통해 전통과 현대 사이의 갈등을 드러냈습니다. 또한 니체, 쇼펜하우어 등의 철학적 사상을 반영하여 인간의 운명과 존재에 대한 깊은 고찰을 담았습니다. 이처럼 토마스 만의 문학은 단순한 소설이 아니라 사회와 개인, 시대 정신을 종합적으로 반영한 문학의 결정체로 평가받았으며 그 가치를 인정받아 천구백이십구 년 노벨 문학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믿음은 고통 속에서 빛나는 별이다.
고통스러운 순간일수록 믿음은 더욱 빛을 발하는 법입니다. 인생의 어려움을 이겨내는 힘이 바로 믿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현실이 아니라 희망이다.
현재의 상황이 힘들더라도 우리가 희망을 가질 때 인생은 더 아름다워집니다. 희망이 있으면 어려움을 극복할 힘도 생기는 법입니다.
청춘은 인생의 꽃이며 값을 매길 수 없는 보석이다.
젊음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를 소홀히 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 살아야 합니다.
가정은 화목해야 하고 하나로 뭉쳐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재난이 문을 두드릴 것이다.
가족이 화목하지 않으면 많은 어려움이 찾아오게 됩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독은 인간의 독창성과 시적 정서를 불러일으키지만 동시에 고집과 터무니없는 이론을 초래할 수도 있다.
혼자 있는 시간이 창의적인 생각을 키울 수도 있지만 지나치면 독선적인 태도를 가질 위험도 있습니다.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착한 마음은 선한 자의 영광이다.
선한 마음을 가지는 것은 우리 삶을 더욱 빛나게 해줍니다. 착한 마음은 결국 우리에게 기쁨과 평온을 가져다 줍니다.
충동적인 감정을 억제할 때 비로소 마음의 평화를 얻는다.
감정을 조절할 줄 알아야 진정한 평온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감정에 휩쓸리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젊고 늙음은 스스로의 느낌에 따라 달라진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마음가짐에 따라 젊게도 늙게도 살 수 있습니다.
고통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은 평생 유치한 어린아이일 수밖에 없다.
인생에서 어려움을 겪어야 성숙해질 수 있습니다. 시련을 겪으며 우리는 성장하는 것이지요.
재산을 모으는 욕심에 눈먼 사람들은 자신의 사리사욕 채우기에만 바쁘다.
돈을 모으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욕심을 버리고 주변을 돌아볼 줄 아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동물은 함께 지내기에 가장 편한 친구이다. 그들은 질문하지 않고 비평하지 않는다.
동물은 우리에게 위안을 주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들은 우리를 판단하지 않고 조건 없이 사랑해 줍니다. 토마스 만은 시대를 초월한 문학적 거장이자 인간의 본질과 사회적 가치에 대한 깊은 통찰을 남긴 작가입니다. 그의 작품은 단순한 서사가 아니라 철학적 사유와 시대 정신을 담아내어 독자들에게 깊은 감동과 깨달음을 제공합니다. 특히 그의 문학은 인간 존재의 의미, 도덕적 갈등, 시대적 변화 속에서의 가치관을 탐구하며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의 말처럼 고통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희망을 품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삶의 지혜입니다. 우리는 그의 문학과 사상을 통해 삶의 깊이를 더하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